안녕하세요 여러분, 트윈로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지금 어디냐면 파리입니다.
바로 파리에 왔습니다. <laughs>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사실 그동안 현생이 너무 바빠가지고 엄청 일에 치여있다가 이제 파리로 도망을 왔어요.
<laughs>
그래서 그동안 파리에서 사모은 것들이 좀 있거든요. 역시나 어, 예쁜 것들을 많이 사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파리에서 켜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울렛에 가서 산 제품들도 있고 플래그십에 가서 산 제품들도 있는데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릴까 봐요.
음. 그래서 먼저 아울렛에 가서 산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사실 아울렛이면 가장 유명한 게 라발레 빌리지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바로 따끈따끈하게 가가지고 옷들을 좀 많이 쟁여왔거든요. 그래서 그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파리에 오면 가장 먼저 사야 되는 게 바로바로 산드로랑 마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아요.
그래서 거기서 좀 사왔는데 먼저 산드로 걸 샀어요. 바로 처음에는 이런 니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너무 예쁘네.
제가 약간 이런 겨울 느낌 나는 폭닥폭닥하고 눈꽃 이런 게 있는 걸 사고 싶었어요. 근데 딱 산드로에 들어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입어봤는데 이 퍼프도 너무너무 귀엽고 당장 <laughs> 지르게 된 제품인데 오십 퍼센트 추가 할인을 하고 있어서 거의 칠십구 유로 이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음, 그러니까 거의 십만 원 정도 했던 건데 거기다가 이제 tax refund까지 받으면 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 될 수 있는 거죠. 얘는 이렇게 팔까지 음, 이렇게 동글동글해가지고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네이비, 어, 니트를 하나 구매를 했고요. 다음으로는 바로 요런 짠! 요렇게 검정색, 어, 니트 가디건을 하나 샀는데요. 얘는 모헤어 제품이에요.
음, 음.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약간 요렇게 헤어리감이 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헤어리감이
그래서 입었을 때 살짝 까슬하긴 했는데 그래도 요즘에 이런 모헤어 제품이 인기이기도 하고 딱 입었는데 사이즈가 저랑 완전 찰떡인 거예요. 마치 맞춤옷처럼. 그래서 당장 구매를 한 제품인데 얘는 요 위에 있는 요거가 너무 포인트로 귀엽잖아요.
포인트.
근데 얘를 탈부착을 할 수가 있대요.
음,
그래서 탈부착을 하면 그냥 이렇게 기본 가디건처럼 입을 수가 있어가지고 또 여기저기 활용도가 높고 이거 자체도 그냥 해도 너무 귀엽잖아요.
활용도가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밑에 스커트라던가 아니면은 그냥 청바지만 입어도 너무너무 예뻐서 이것도 바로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어, 어.
얘도 살짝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귀엽게 퍼프가 들어가 있고요. 얘는 완전 새까만 색이어가지고 <laughs> 까마귀가 될 수 있는 그런 귀여운 산드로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음,
마주로 가야죠. 마주에서는 또 제가 산 제품이 있는데 짜잔!
보기만 해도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뭔가 골프복 같기도 한 그런 베스트를 제가 샀어요.
아, 그러네.
사실 옛날에 마쥬에서 제가 이 베스트랑 치마 셋업을 똑같은 디자인은 아니고 이제 구매를 했었는데 그건 약간 핏이 살짝 애매해서 제가 반품을 했었는데 이렇게 또 다른 디자인이 있더라고요.
<laughs> 아, 맞다, 맞다.
마쥬의 로고가 이렇게 M자로 짜자자자작 박혀 있는데 그냥 일자로 바뀐 게 아니고 곡선으로 되어 있어서 좀 유니크하고 되게 네이비색으로 깔끔하고 짱짱한 그런 니트 베스트예요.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것도 음, 살짝의 여유감이 있는데 그래도 딱 핏되게 맞는 그런 핏이어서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골프 칠 때도 언젠가 <laughs> 라운딩 나갈 때도 입고 평소에도 이 밑에 플리츠 스커트나 아니면 테니스 스커트 이런 거 입어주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딱 입었을 때 핏도 되게 군더더기 없이 예뻤어요. <laughs> 걸리니, 걸리니. 음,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또 정광석화 같은 속도로 구매한 아이가 있는데 얘는 바로 셋업입니다. 얘는 트위드 셋업이고요. 딱 보자마자 트위드가 빠밤 하는데 얘는 이렇게 쇼츠랑 이렇게 가디건이 세트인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딱 지나가다가 작은 사이즈가 걸려있기도 하고 너무 괜찮아 보여서 바로 픽해서 입어봤는데 진짜 예뻤거든요. 하늘색이랑 검정색이랑 흰색 이렇게 해가지고 트위드가 되어 있는데 너무 진한 색이 위주라기보다 약간 밝은 색이 위주라서 그래서 요거를 딱 입어봤는데 너무너무 생각보다 핏이 딱 착붙인 거예요. 얘도 약간 슬림 핏으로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좀 적당히 여유있게 잘 맞고 또 얘가 되게 독특했던 점이 이렇게 끈이 있거든요. 허리에 묶어주면 되게 예쁘게 슬림한 핏이 또 나오면서 엄청 여성스러운 라인을 이렇게 갖춰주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 주머니도 이렇게 달려있고 이런 단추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고급지고. 그래서 얘를 구매를 하면서 얘도 같이 입어봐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얘가 허리가 진짜 딱 맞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 얘가 사실 치마 바지처럼 생겼거든요. 그래서 여기 밑에는 사실 이렇게 바지예요. 쇼츠고 여기 옆에 라인이 포인트가 되면서 더 말라 보이고 이 두 가지 같이 입었더니 진짜 약간, 어, 부잣집 딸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나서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한 그런 셋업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또 이자벨 마랑에서 제가 하나를 get했어요.
음.
짜자잔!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이 폭닥폭닥한 니트인데 거의 마지막으로 이자벨 마랑 들어갔는데 너무 예쁜 모양의 그런 니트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일단 디테일 맛집인데 이렇게 여기 퍼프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단추가 양쪽으로 세 개씩 뽕뽕뽕 달려있고 또 앞에 이런 어, 꽈배기 모양이 되게 흔하지 않은 모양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꽈배기 모양.
이게 전체적으로 되게 라인이 슬림하면서 뭔가 곡선이 유려하게 흘러가는 <laughs> 그런 느낌이어서 되게 여성스럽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입어보고 어, 굉장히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좀 비싼 가격이었지만 손을 부들부들 떨면서 결제를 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음. <laughs> 그리고 색깔도 되게 뭐지? 따뜻한 아이보리 색이어가지고 너무 또 화이트여서 부담스럽지 않고 뭔가 몽글몽글 하여튼 되게 잘 어울려요.
은근히 두터운 니트임에도 허리도 얇아 보이고 핏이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니트입니다.
wishlist로 갖고 있었던 아미에서도 가디건을 하나 구매했는데요. 딴따다단딴 짠! 엄청 큰 아미 로고 보이시나요?
짠! 이런 화이트 아미 가디건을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사실 미디움 사이즈라서 저한테 좀 이렇게 품이 넉넉해요. 근데 좀 이렇게 오버핏으로 입어도 되게 핏이 예쁘길래 구매를 했고, 이렇게 하얀색 가디건에다가 빨간색으로 아미 로고가 크게 박혀있는 거라서 포인트도 빡 되면서 이 단추에도 아미라고 조그맣게 써있고 단추도 되게 튼튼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얘가 솔직히 한국에서 사면 가격이 진짜 거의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오륙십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거기서는 되게 좀 저렴한 가격으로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 되는 가격으로 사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게 샀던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간절기나 이럴 때 툭툭 위에 걸쳐주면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제가 또 꾸레쥬가 한창 핫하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꾸레쥬를 사려고 파리에서 엄청 벼르고 있었어요. 근데 마침 매장이 있길래 들어가지고 꾸레쥬를 드디어 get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 꾸레쥬 티셔츠는 바로 요 기본 아이입니다. 흰색에다가 여기 이렇게 검은색으로 테두리가 둘러져 있고 여기 팔에도 둘러져 있고 그리고 요 가운데 가장 중요한 꾸레쥬 로고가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되게 슬림 핏이거든요. 그래서 입으면 되게 딱 달라붙어서 저는 가장 작은 사이즈가 엑스 스몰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냥 스몰 사이즈로 조금 여유롭게 샀어요. 그래서 얘도 구매를 성공적으로 마친 그런 아이템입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가 아페쎄 매장에서 산 제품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거기에서 완전 기본템을 샀거든요.
<laughs> 마침 세일 중이어가지고 득템을 했습니다.
어, 짜잔! 제가 아페쎄 제품도 하나 정도는 갖고 싶었는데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마침 지나가다가 세일 중이어가지고 들어가서 사게 됐는데 이제 밖에 적혀있는 것보다 더 세일을 많이 했던 거죠.
음, 음. 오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진짜 저렴하게 샀던 그런 제품이에요. 이거 한 십만 원 주고 산 제품이라서 굉장히 저렴했고, 이건 되게 무난한 이 멜란지 그레이 색상이고 여기 앞에 아페쎄 로고가 네이비색으로 적혀있는 기본 맨투맨입니다.
음, 음, 음.
이거 생각보다 엄청 두꺼운 건 아니지만 되게 톡톡하고 부드러워요.
음. 오히려 얇아서 여기저기 입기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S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이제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기본템으로 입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여러분, 저희가 파리에 왔는데 기념품을 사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저희가 스투시에 가서 스투시 파리, 어, 리미티드 에디션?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티셔츠를 사가지고 왔는데 저는 블랙을 샀고 언니는 화이트를 샀습니다. 그래서 화이트를 보여드리면
네. 짜자잔! 진짜 깔끔한 스투시 기본 반팔인데 그 밑에 이렇게 파리스라고 적혀있는 제품이에요.
음, 음.
그 뒤에도 큰 로고가 있고 그 밑에 파리스라고 적혀있는 어, 그런 기념품입니다.
<laughs> 누가 봐도 파리에서 산? 야, 이건 기념품이에요, 여러분. 옷이 아닙니다.
<laughs> 가장 작은 사이즈인 S 사이즈로 샀고 이거는 저희가 입어도 굉장히 넉넉하게 맞더라고요.
음,
남녀 공용이기 때문에.
음, 음. 저는 잠옷을 입으려고 검정색을 샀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파리 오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기념품으로 사가시면 너무 뜻깊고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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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너무 좋을 것 같아. 입을 때마다 파리 생각이 날 거잖아요?
어, 생각이 나잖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여러분, 대망의 두 가지가 남아있는데 바로 좌 에르메스, 우 샤넬. 아, 이거 거꾸로면은 반대인가? 하여튼 그렇게 양옆에 큰 양대산맥이 있는데요. 하나는 사실 저희 어머니 거예요. 어머니가 에르메스에서 신발을 사셨고 저는 샤넬에서 구두를 열망하고 <laughs> 고대했던 그런 위시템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 거 먼저 보여드리면 짜란! 이렇게 엄청나게 예쁜 오렌지 박스에 담겨있고 얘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란띠란딴.
빰빠밤 바로 나올 리가 없죠.
<laughs> 이렇게, 어, 뭐야. 아, 이렇게 신발끈을 또 이렇게 안에다가 파우치 귀요미에다 담아줘요. 그리고 역시 이렇게 파우치 두 개에다가 신발 한 짝씩 담아주는데요. 짠!
이렇게 엄청 고급스럽고 예쁜 그런 베이지색의 스웨이드 운동화를 어머니가 사셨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원래 사려고 들어간 게 아니고 에르메스의 다른 것 때문에 들어갔다가 이 운동화가 너무 예쁜 거죠.
<laughs>
그래서 일단 뭐 신어봤는데 엄마가 그때 입고 있던 옷이랑도 그렇고 너무 찰떡이라서 제가 원래 이런 거 사라고 안 하거든요.
신어봤더니 너무 찰떡인 거예요. 음. <laughs> 맞아.
그냥 옆에서 조용히 보고 있는데 제가 엄청 뽐뿌를 넣었던,
음, 언니가 계속 무조건 사라 그랬어요.
어, 저 원래 안 그런단 말이죠.
맞아.
근데 그만큼 예뻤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음, 음, 음.
되게 부드럽고 그런
그냥 일본 스웨이드보단 진짜 고급진 스웨이드 같은 느낌이라 너무 고급스러움이 넘쳐흘러요.
또 포인트가 이렇게 H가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각각 다른 색깔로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밑에 보면 이렇게 에이치에이치 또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
<laughs> 그래서 누가 봐도 에르메스를 신었구나라는 걸 또 보여줄 수 있는데 너무 튀지만은 않는.
튀지 않고 그 다른 신발은 막 주황, 분홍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약간 부담스러웠다면 이건 클래식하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굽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제 키높이 효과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어. <laughs> 맞아. 음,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신고 다니기 좋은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운동화를 하나 get했습니다.
됐다. 네, 다음으로는 바로 대망의 두루둥둥둥둥 샤넬 신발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란! 전 제가 이걸 사게 될 줄 몰랐어요. 뜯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사실 갖다가 막 머리끈으로 쓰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소중하게 남겨놓고. 그래, 그래. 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접착력이
어. 그래서 원래 이런 데 붙여줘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얘를 뜯어보면 뿅! 이렇게? 음, 여긴 이렇게 따로 신발 주머니를 담아주시고요.
이거는 보증서인 것 같죠?
음, 오픈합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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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벌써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짠, 따란. 완전 클래식템인 요런, 어, 발레리나 shoes? T-strap shoes를 샀는데 이게 진짜 샤넬이 약간 클래식템이잖아요. 이렇게 흰색에다가 검정색으로 베리에이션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앞에 살짝 보시면은 이렇게 샤넬이라고 스티치가 되어 있어서 너무 또 샤넬 이런 느낌은 아닌, 그치만 누가 봐도 샤넬 느낌인 그런 제품을 구매를 했고, 언제 나왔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문 바로 앞에 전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얘가 좀 시그니처구나 해가지고 신어봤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이제 너무 인기가 많으니까 디피되어 있는 아이를 데려왔다는 그런 약간 슬픈 스토리?
아 맞아 맞아. 슬픈 스토리. 그치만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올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안에 이렇게 또 샤넬이라고 써있고, 이렇게 굽은 생각보다 높지 않아요. 제가 높은 걸 잘 못 신기 때문에 비싼 걸 사면 꼭 낮은 걸 사겠다라는 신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딱 알맞은 아이가 있어서 얘를 데리고 왔고, 한 가지 단점은 얘가 좀 신고 받기 어려운 게 여기 이렇게 그 벨트처럼 무조건 이걸 풀고 닫고 해줘야 되더라고요.
음. 음.
그치만 예쁘면 뭐다? 장땡이다. <laughs> 딱 신었을 때 착화감도 가벼워가지고 괜찮았어요.
<laughs>
물론 엄청 편하거나 뭐 너무 말랑말랑거리거나 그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신어본 샤넬 구두들 중에서는 괜찮았다. 아주 아주 뽕을 빼고 예쁘게 신을 생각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파리에 와서 사모은 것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예쁜 제품들이 너무 많지 않았나요?
여러분들도 이제 해외여행을 많이 많이 가실 텐데 만약 파리에 오시게 된다면 저희가 오늘 말씀드렸던 브랜드는 꼭 한번 들려보시면 좋은 쇼핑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만나요. 안녕.
안녕.